첫 번째 출생 전 장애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장애를 초래할 수 있는 이제 위험 요소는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발생 시기별로 본다면 이제 출생 전, 출산 전후, 출생 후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측면은 이제 요인적인 접근인데요. 다요인적 접근으로 보면 생의학적 접근, 사회적 접근, 행동적 접근, 교육적 접근, 이렇게 네 가지 접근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것들이 이제 생의학적 접근인데요. 생의학적 접근은 이제 유전적 장애 혹은 영양과 관련된 이런 영양과 같은 생물학적 절차들과 관련된 요인들이고요. 사회적인 요인은 이제 자극과 성인의 반응성과 같은 사회적인, 그리고 가족의 상호작용과 관련된 요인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세 번째 행동적 요인은 위험한 활동이나 부모의 약물 남용과 같은 어떤 잠재적인 원인과 관련된 요인들이고요. 네 번째 교육적 요인은 정신의 발달과 적응 기술의 발달을 촉진시키는 어떤 교육적 지원과 관련된 요인들입니다.